이런 상황에서 우리 노동자, 시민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기후금융을 구체적으로 실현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퇴직연금입니다. 노동자 시민들이 금융기관에 맡겨놓은 퇴직연금의 규모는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으로 삼백팔십이조 원. 국민연금에 이어 국내에서 두 번째로 큰 규모의 연기금입니다. 이 퇴직연금이 잘 운용되어 노동자 시민들의 노후 보장에 잘 쓰일 수 있게 하려면 기후 리스크로부터 안전하게 관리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퇴직연금을 화석연료 관련 산업에 투자하지 못하도록 하고 탄소 중립에 투자할 수 있도록 유도해야 할 것입니다.
Got you right now. Come on, bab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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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Do your thing. Just do your thing. Do your thing.
영국의 시민단체 Make My Money Matter는 에너지 절약, 대중교통 이용보다 퇴직금이 온실가스 배출에 투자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스물한 배나 강력한 기후대응 효과를 가진다는 취지로 기관 투자자들에게 퇴직금 투자처 변경, 금융배출 감축을 요구하자는 이십일 엑스 캠페인을 벌여 캠페인이 시작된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영국 내 퇴직연금 가운데 약 이천백사십조 원에 달하는 금액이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 오십 퍼센트 이상 감축 목표를 채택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우리도 퇴직연금이 온실가스 배출량 감축 목표를 세우고 실천하도록 사회적 압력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퇴직연금은 노후를 위해 맡겨둔 임금이기 때문에 장래에 퇴직연금을 수령할 우리 노동자들이 운영과 투자의 주체입니다. 우리 노동자들이 주인의 입장에서 퇴직연금이 화석연료 산업에 투자되지 않고 탄소 중립에 투자되도록 운영에 적극 개입해야 합니다. 퇴직연금의 안전을 위협하는 기후 리스크를 막아 우리들의 노후를 안전하게 지키고 탄소 중립을 앞당겨 기후위기를 극복하는 데 기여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노동자가 앞장서서 기후퇴직연금 운동을 시작합시다. 퇴직연금을 기후금융으로 만들어 그린스완을 극복하고 기후위기를 극복하는 그 변화의 힘을 우리가 만들어냅시다.